죽을 때까지 이것만 알고 있으면 영어는 해석이 안 될 수가 없어요. 명사 뒤에서. 봐요. 주어 뒤에, 모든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 ing, pp, 형용사, to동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주어동사, 동격 that, of ing, 전치사 관계대명사, whose. 이게 영작하는 방법이고 speaking, 말하는 방법이고 읽어내는 방법이라고요. 그런데 ing는 현재 분사라는 파트에서 설명이 들어있고요. 현재 분사는 능동 진행이다 라고 들어있어요. 분사란 말이 나눌 분자잖아요. 글을 나누었어요. 저거 마음대로. 그리고 관계 대명사는 말 그대로 관계 대명사 파트에 있단 말이에요. 그럼 문법 책에 관계 대명사가 만약에 5과에 있고 분사가 11과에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 배우고 분사 배울 때까지 한 2달 걸리거든요. 그럼 2달 전에 배운 걸 어떻게 기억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평생을 해도 영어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내가 어떻게 깼을까? 여러분 저기 인스타에 들어가 보면 내가 옛날에 봤던 책이 있어요. 그게 성문 종합영어라는 책이었는데 그게 좋은 책인지 나쁜 책인지도 몰랐어요. 친구하고 Sound of Music인가 보러 갔는데 이 새끼가 안 본다 해가지고 나도 그냥 보기 싫어서 서점에 가서 제일 두껍고 종이 질 좋은 영어책을 하나 산 거예요. 사가지고 집에 가서 보니까 하나도 모르겠는 거야, 이거를. 아무리 봐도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영어책인데 이게 그 서점 주인이 제일 좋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거를 거꾸로 했다고요. 한글을 보고 영어를 외웠어요. 한글을 보고 영어를 외웠다고요. 그거 12회독 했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그러니까 처음 한 번 하는데 8개월이 걸렸거든요. 근데 뭐 2회독 할 때는 한 5개월 안 걸렸고요. 그게 중3 때부터 봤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는 한 10번 넘게 보니까 뭐 다 보는데 하루도 안 걸리더라고요. 근데 조금 전에 내가 해석했던 것과 저 뒤쪽에 해석했던 해석이 같네. 그러면 이게 뭐지? 해서 만든 게 후치수식이에요. 제가 만든 거예요. 이게 8개월 걸렸을 때는 언제 봤는지 기억도 안 나다가 하루 만에 책을 다 보니까 이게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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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그냥 다 돼요. 똑같아요. 어? 이렇게 됐나? 그렇게 돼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후치수식이에요. 그러니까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책이 이렇게 있으면요. 이 책이 한 600페이지, 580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근데 설명이 안 나와 있고 글자 크기는 지금 여기 책에 있는 크기에 한 3분의 2도 안 되고 3분의 2 정도 되죠. 그리고 뭐 이 정도 그 편집으로 바꾸면 이 책 10권 정도의 두께예요.
그렇게 그 두꺼운 책이에요, 사실은. 그러면 그거를 보면서 머리가 뭐 그렇게 뭐 좋다고, 머리가 좋으면 공부를 뭐 그렇게 많이 할 것도 없으니까, 난 공부 많이 해야 되는 인간이니까. 만약에 얘가 30페이지, 페이지 30페이지에서 내가 뭔가를 막 외웠단 말이에요. 외웠어요. 근데 한 3일, 4일 지나면 잊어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또 잊어먹고. 그러면 이거 공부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 싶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냐면요. 3일 후에 볼 페이지를 펼쳐서 내가 하루에 10페이지를 본다. 그러면 3일 후가 되면 60페이지 보겠죠. 지금 30페이지니까, 그죠? 그럼 60페이지를 딱 펼쳐서 이 위쪽에 이게 남는 공간에다가 지금 외워놓은 거, 오늘 이게 7일이다 치면 7일 날 외운 거를 펼쳐서 여기다가 깨알같이 안 보고 써놨어요. 그러면 10일째 딱 돼서 보면 아직 안 잊어먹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그러면 책 제일 위쪽 부분을 먼저 싹 보는데 처음에 이거 외울 때는 30분 걸렸는데 3일 후에 잊어먹기 전에 내가 이걸 다시 한번 봤단 말이에요. 보니까 5분도 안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3일 후에 보고 나면 기억이 얼마 갈 것 같아요? 7일에서 15일, 보통 15일 가요. 15일. 그럼 15일 후에 또 잊어먹는데요. 이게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에 있어요. 그러면 15일 후에 볼 페이지를 또 펼쳐놔요. 요거 했을 때 10일 날 그럼 내가 이걸 했겠죠. 그러면 15일 후에 한 25일쯤에 볼 페이지에다가 이걸 똑같은 걸 또 적어놨어요. 그럼 이때 딱 되면 요거 다시 한 번 더 딱 보는데 3분도 안 걸려요. 그러면 이걸 잊어먹었으면 까맣게 잊어먹거든요. 우리가 잊어먹을 때. 하나도 생각 안 나요. 그러면 그걸 또 30분 걸려요. 또 잊어먹고 또 잊어먹고 또 잊어먹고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는 아무리 해도 쌓이지 않는다가 정설이잖아요. 아무리 해도 쌓이지 않는다. 그러면 이걸 잊어먹기 전에 또 보고 잊어먹기 전에 또 봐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보는데 8개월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통째로 다 외우니까 이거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따라오시면 그 책 지금 있어요. 아니 그거 뭐 물에 넣었다 뺐다가 이런 거 아니야. 보면 한 500년 정도 된 책처럼 보일 거예요. 그렇게 한 가지로 끝내는 게 외국어라는 거를 뭐 누가 알았어요. <laughs> 나는 뭐 그 책이 좋아서 계속 봤는데 영어를 정복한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사람들 전부 다, 그러니까 전부 다 단 한 명도 빠짐없이 그런 책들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걸레가 된 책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 언젠가면, 그러니까 그 당시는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고 스스로 끝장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은 뭐 나보다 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으니까 넘어갑니다.